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연노란 은행잎들이 바람결에 흩날리던 늦가을. 연남동 가로수길은 아직 아침 햇살이 채 퍼지지도 않았건만 카페 창가에는 이미 두 여인이 앉아 있었다. 한 여인은 세련된 화장을 곱게 올렸고 다른 여인은 치밀한 웃음을 감추지 못한 채 잔을 기울였다. 만나보니 어때? 넘어올 것 같아. 젊은 쪽이 조심스레 묻는다. 흐흐, 내 앞에서 안 넘어온 사람이 있었나? 이번 일도 내가 알아서 할 테니 두고 봐. 말끝에 스치는 웃음. 그 웃음 속에는 단순한 여흥이 아닌 무언가 더 큰 음모와 욕심이 숨어 있었다.
재개발의 바람이 불어도 꿈쩍 않고 버텨내는 그곳. 그 중심에는 언제나 한 사람이 있었다. 바로 예순의 나이인 천말금. 젊은 날부터 일명 돈놀이라 불리던 일수를 하며 동네 상인들 피 같은 돈을 쥐락펴락했던 여자였다. 급할 때면 다들 그녀에게 손을 벌렸지만 등 뒤에서는 욕이 난무했다. 돈에는 밝지만 사람 정은 모르는 여자 사람들은 그렇게 말했다. 천말금은 돈을 걷어들이는 날이면 도장 찍듯 장부를 정리하며 세상에서 가장 뿌듯하다는 듯 웃었다. 돈이 곧 신앙이었고 돈이 곧 힘이라 믿었던 여자였다. 남편은 오래 병석에 누웠다가 오 년 전 끝내 숨을 거두었다. 사람들은 남편의 죽음을 안타까워했지만 맑음은 홀로 중얼거렸다. 남편은 갔어도 돈은 내 곁에 있어. 그녀의 하루는 언제나 돈으로 시작해 돈으로 마무리되었다. 이웃에게 밥 한 끼 권한 적 없고 며느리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넨 적 없다. 하지만 돈 앞에서는 누구보다 철저했던 무서운 여자이다. 천말금, 이 여인이야말로 이 집안의 중심이자 두 아들의 엄마 폭풍의 씨앗이었다. 첫째 며느리 이정이 결혼한 지 어느덧 십 년 유난히 길고 지독했다. 처음 시집 올 때부터 가진 게 없었다. 친정은 가난의 혼수라 불릴 만한 것도 못해왔고 그 흔한 예단 예물 하나도 변변히 않았다. 그런데도 시댁은 자가 집을 덜컥해주며 은혜를 베푼 듯 생색을 냈다. 그날 이후로 시모 맑음의 입버릇은 늘 같았다. 네가 뭐가 잘 나와서 우리 집 문턱을 넘어왔니? 너 같은 건 우리 집이 그나마 집을 해줬으니 길바닥에 나 앉지 않은 거지. 정희는 대꾸하지 않았고 눈을 꾹 감고 삼켰다. 무릎 꿇고 시키는 대로 하면서도 자존심은 꺾이지 않았다. 시부가 병석에 누운 뒤로는 그 간병도 오롯이 정희의 몫이었다. 오 년 가까운 세월을 출근 전 잠도 줄이며 병실에 매달렸다. 병원 복도에 서 있던 친척 어른들이 속삭이듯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참 착하다. 저 며느리 친자식들도 저렇게는 못하지.
하지만 시모 맑음의 눈에는 그런 칭찬조차 불편했다. 고모들이나 남들이야 저 며느리를 천사라고 부르겠지. 하지만 난 알아. 속에 능구렁이가 있는지 싹싹하지도 않고 말 한마디 붙이가 어려운 재수없는 성격이라는 걸. 정희는 본디 조용하고 단단한 사람이었다. 화려하게 잘 보이려 들지 않았고 티내며 아부하지도 않았다. 그저 묵묵히 자기 일을 해내는 여자였다. 회사에서도 그런 성격 덕에 신임을 얻었고 몇 번의 승진도 거듭했다. 하지만 시댁이라는 울타리 안에서는 늘 구박덩이에 부족한 며느리였다. 무능한 남편을 둔 탓도 컸다. 첫째 아들 선우는 명예퇴직 후 제대로 된 직업 하나 갖지 못하고 어머니 그늘에서 건물관리소장이라는 명패만 달고 있었다. 실상은 엄마 등 뒤에 숨어 사는 백수였지만 시모는 늘 며느리를 들볶았다. 남편이 이 모양인 건 네가 복이 없어서 그래. 며느리 복이 없으면 집안이 기울어. 정희는 그 말까지 삼켰다. 삼키고 삼키다 속이 까맣게 타들어갔지만 티 내지 않았다. 그게 정희의 방식이고 스스로 무너지지 않는 단단함이었다. 하지만 그 단단함이 오히려 시모의 눈에는 가시처럼 거슬렸다. 첫말금의 집안은 언제나 그녀의 목소리로 가득 찼다. 정희야. 물 떠와 정희야. 반찬이 왜 이 모양이냐. 내 친정 같으면 이런 거 먹고도 감지덕지 했겠지. 사소한 잔심부름부터 굵직한 일까지 모두 정희의 몫이었다. 회사에서 야근하고 돌아온 날에도 신발을 벗기가 무섭게 시모의 호통이 날아왔다. 너 같은 며느리는 내가 걷어줬으니 길바닥에 안 나앉은 거야. 네가 잘나서 이 집 들어온 줄 알아? 웃기지 마. 우리 집이 집을 해주었으니 네가 사람 대접을 받는 거지. 말끝마다 돈이 따라붙었다. 시모에게 돈은 사람보다도 정보다도 더 큰 무기였다. 정희는 차갑게 젓가락을 내려놓고 다시 자리에서 일어났다. 심부름을 나가면서도 그 얼굴에는 울음도 분노도 드러나지 않았다. 그저 무표정 내색하지 않고 삼켜버리는 습관이 그녀의 갑옷이자 방패였다. 하지만 맑음은 그런 모습조차 마음에 들지 않았다. 말대꾸도 안 하고 웃지도 않고 저게 사람을 무시하는 거 아니면 뭐야? 그녀의 눈엔 정희가 마치 돌덩이처럼 차갑고 자신을 업신여기는 며느리처럼 보였다. 실상은 그저 버티는 것뿐인데도 정희가 물을 떠오며 컵을 내려놓자 다시 핀잔이 이어졌다. 물을 이렇게 차갑게 주면 누가 먹어? 내 친정 아버지 같으면 벌써 화냈겠다. 그 작은 거실 안에서 정희는 매일같이 존재를 부정당했다. 시간이 흘러 집안에는 새로운 인물인 둘째 아들 정우의 아내 인영이다. 첫인상부터 달랐다. 곱게 손질한 머리, 은은한 미소, 그리고 상대의 마음을 단번에 풀어버리는 화술을 가졌다. 시댁 문턱을 넘는 순간부터 인영은 모두의 시선을 휘어잡았다. 맑음은 속으로 중얼거렸다. 아이고, 저런 게 며느리지. 십 년을 데리고 살아도 웃는 꼴을 못 본 정희하곤 천지 차이네.
인영은 자리를 잡기도 전에 시모 곁으로 다가가 팔짱을 꼈다. 어머니, 이 옷 참 고우세요. 다음에 저도 함께 가요. 어머니 보는 눈을 닮고 싶어요. 맑음의 입꼬리가 올라간 건 정말 오랜만이다. 정희는 말없이 그 모습을 지켜봤고 주방에서 설거지를 하는 손끝이 차갑게 굳어갔다. 인영은 눈치도 빠르고 계산도 빨랐으며 시모의 약점도 바로 알아챘다. 돈으로 존재를 증명해야만 하는 여인 천말금, 그리고 방패막이가 되지 못하는 무능한 큰아들. 거기에다 무심한 듯 시모의 말에 순종하며 주위의 평판이 좋은 첫째 며느리 정희 그림은 분명했다. 시모의 마음을 차지하고 정희를 밀어낸다면 이 집안은 자기 손아귀에 들어오는 것이다. 인영은 차분히 그러나 똑똑히 자신의 속내를 다짐했다. 이 집은 내가 움직인다. 어느 늦은 오후 인영은 작은 카페 구석에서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었다. 화려한 원피스, 과장된 화장, 눈빛에서 이미 생활의 파도를 헤쳐온 흔적이 보이는 여자 미란이었다. 미란은 남자들 앞에서는 늘 웃음을 잃지 않는 여인이었다. 하지만 누구도 오래 곁에 두지는 않았다. 사랑보다는 즐거움, 책임보다는 자유, 그런 성정 탓에 이혼이라는 낙인 찍힌 뒤였다. 인영은 그 약점을 간파했으며 그리고 부드럽게 말을 꺼냈다. 언니 혼자가 되니까 세상 참 차갑지 않아요? 미란은 담배를 꺼내려다 말고 잠시 눈을 찡긋하며 웃었다. 차갑긴 그래도 사는데 큰 문제는 없지. 남자들이 옆에 끊이지 않거든. 인영은 미소를 지으며 잔을 기울였다. 그녀가 원하는 건 바로 이 자신감이었다. 남자들이 탐할 만한 매력을 지닌 그러나 머리를 굴려 판을 짤 능력은 없는 여자 미란이었다. 미란 언니, 좋은 인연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책임감 있으면서 마음 넉넉한 분이에요. 언니 같은 분을 아껴줄 만한 남자죠. 미란의 눈이 번쩍였다. 정말 어디 그런 남자가 다 있어? 인영은 속으로 피식 웃으며 그 남자가 누구인지는 말하지 않았다. 하지만 이미 그녀의 머릿속에는 시숙 선우와 미란이 그림이 그려지고 있었다. 그래, 이 판에서 미란은 조커야. 언제든 내 손으로 버릴 수 있는 카드. 그러나 지금은 필요한 순간이지. 카페 안의 잔잔한 재즈 소리 위로 인영의 속삭임이 묻어갔다. 언니, 믿고 따라와요. 인생 한 번 더 바뀌는 건 순식간이니까. 늦겨울 아침 빗방울이 얼어붙은 차가운 욕실에서 천말금은 잠시 몸을 돌리다 미끄러졌다. 쾅! 거센 소리에 온 집안이 흔들린 듯 했다. 병원으로 실려간 그녀는 무릎 수술을 받아야 했으며 의사 말대로라면 회복이 시간이 걸릴 터였다. 병실 안 누워있는 천말금은 눈빛부터 불편하고 입술은 늘 불만을 토해냈다. 정희는 어디 있니? 당장 와서 날 챙겨야 하는 거 아냐? 부침성도 말수도 적은 장남 선우는 엄마의 눈치를 보며 정희에게 전화를 건다. 정희는 이미 직장과 친정일까지 겹쳐 몸이 열 개라도 부족한 상황이었다. 그때 인영이 발걸음을 가볍게 들고 밝은 미소, 고운 말씨를 장착하고 다가온다.
어머니, 제가 자주 올게요. 수발은 간병인이 하더라도 마음은 제가 곁에 있어야 편안하시죠? 순간 천말금의 표정이 풀렸다. 사실상 밥과 옷 청소는 정희와 간병인이 챙겼다. 하지만 인영은 그저 곁에서 손을 꼭 잡고 이야기를 들어주며 함께 과일을 먹는 게 다였다. 그 단순한 행동 하나가 천말금의 마음을 흔들어 놓았다. 아이고, 우리 인영이 없으면 내가 어쩔 뻔했니? 병실의 공기는 불공평했다. 수고는 정희가 했지만 칭찬과 보상은 인영의 독차지였다. 이날 이후 천말금의 입에서 정희의 이름은 더 거칠게, 인영의 이름은 더 달콤하게 불리게 되었다. 저녁 무렵 정희의 휴대폰이 울렸다. 이정근 씨 따님 되시나요? 아버님이 쓰러지셔서 병원으로 모셨습니다. 순간 정희의 얼굴빛이 하얗게 질렸고 오랫동안 지병을 앓던 친정아버지 병세가 악화된 것이다. 그녀는 급히 짐을 챙겨 병원으로 달려갔다. 하얀 복도를 뛰듯이 걸어 병실 문을 열자 눈을 감고 누운 아버지의 모습이 눈에 들어왔다. 작고 수척해진 어깨가 정희의 가슴을 철렁 내려앉게 했다. 그런데 뒤따라 걸려온 전화, 시모 천말금의 목소리는 차갑고 날카로웠다. 너 어디야? 왜 병원에 있니? 내 아버지가 무슨 돈이 있다고 그렇게 들락거리냐? 우리 집안 재산 새어나갈까 걱정돼서 내가 하는 말이야. 그 시간에 차라리 내 약이나 챙기지 그래. 정희는 차마 대꾸할 수 없었고 흘러내리는 눈물을 옷소매로 훔치며 침묵할 뿐이었다. 간병인은 곁에서 묵묵히 정희를 바라봤다. 그리고 모두가 알았다. 정희가 얼마나 오랫동안 시부모를 위해 헌신했는지, 지금은 친정의 딸로 돌아가고 싶어 하는지 공감을 했다. 하지만 시모에게는 그런 사정은 들리지 않았다. 오직 돈, 재산, 자기 집안 그것만이 그녀의 관심사였다. 정희는 무너져 내리는 친정아버지 손을 꼭 잡으며 속으로 다짐했다. 이제는 내가 내 가족을 지켜야 한다. 그 무렵 둘째 아들 정우의 사무실에서는 바쁘게 서류를 정리하던 직원이 파랗게 질린 얼굴로 달려왔다. 과장님, 아니 세무사님, 큰일이 났습니다. 계산이 잘못 들어갔습니다. 이번 분기 결산 보고서에 누락이 있어 고객이 큰 손해를 보게 됐습니다. 순간 정우의 얼굴이 굳었다. 세무사 생활 육 년 만에 한 번도 이런 큰 실수를 저지른 적이 없었는데 치명적이었다. 며칠 뒤 항의하는 고객이 사무실 문을 박차고 들어왔다. 내가 당신을 믿고 맡겼는데 이게 뭡니까? 손해가 얼마인 줄 알아요? 정우는 얼굴이 하얗게 질리며 억지 웃음을 지었지만 손끝이 미세하게 떨렸다. 이 사실은 곧 천말금의 귀에도 들어갔다. 정우야, 너 같은 애가 어떻게 이럴 수가 있니? 내가 그렇게 돈 아껴서 공부시켰는데 어쩌려고 그래?
평소 같으면 시모의 꾸지람에 얼굴이 벌게진 채 고개를 숙였을 정우인데 이번엔 달랐다. 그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사무실 창가에 기대서며 흐릴란 유리창 너머 붉게 번져가는 노을을 바라봤다. 이제 나도 끝난 건가? 정우의 어깨가 무겁게 내려앉는 순간 그 옆에는 인영의 그림자가 드리우고 있었다. 정우의 실수 소식이 시댁에 퍼지자 천말금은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내가 믿었던 둘째마저 이렇게 허술할 줄이야. 이제 누굴 믿어야 하니. 그녀의 눈빛엔 실망과 두려움이 뒤섞여 있었다. 바로 그때 인영이 조심스레 다가오며 차 한 잔을 내밀며 살갑게 웃었다. 어머니, 너무 마음 쓰지 마세요. 정우 씨는 다시 일어설 수 있어요. 저도 옆에서 도울 테니까요. 천말금은 그 따스한 말투에 조금씩 마음이 풀렸다. 그래, 너라도 있어 다행이다. 정희는 저런 일엔 아무 도움이 안 된다. 인영은 고개를 끄덕이며 곧장 다음 수를 꺼냈다. 사실 제가 좋은 기회를 들었어요. 지방에 투자 관련해서 알아볼 일이 있는데 정우 씨랑 겸사겸사 다녀오면 좋겠어요. 기분 전환하고 다시 힘을 낼 수 있잖아요. 천말금은 눈이 반짝였다. 그래, 그래야겠다. 우리 정우도 잠깐은 쉬고 생각을 정리할 시간이 필요하겠지. 그 순간 인영의 눈가에 교활한 빛이 스쳤다. 그 여행, 사실은 단순한 투자 답사가 아니었다. 이미 준비된 동행자가 있었으니. 시숙 선우와 그리고 은밀히 끌어들인 미란이었다. 태국으로 가면 어떨까요? 요즘 패키지가 잘 되어 있더라고요. 휴양도 하고 투자처도 둘러보고. 그리하여 네 사람의 여행길이 정해졌다. 정우와 인영 그리고 선우와 미란, 이렇게 네 사람으로 아무도 몰랐다. 그 여행이 단순한 휴양이 아닌 모든 사건의 불씨가 될 줄은. 네 사람은 태국 공항에 도착하자 마치 오래된 친구처럼 들뜬 웃음을 터뜨렸다. 정우는 무겁던 짐을 내려놓은 듯 아내의 권유에 따라 웃음을 지어 보였고, 선우는 간만에 해외여행에 잔뜩 신이 나 있었다. 미란은 눈부신 원피스를 입고 마치 신혼여행이라도 온 듯 옆 사람에게 살갑게 팔짱을 꼈다. 인영은 그 모든 장면을 자연스럽게 연출하듯 조율했다. 그러나 그들의 웃음은 오래가지 못했다. 그날 태국 현지에서 방영되는 한국인 가족 여행 특집 프로그램의 카메라가 우연히 네 사람을 비췄다. 화면 속에는 활짝 웃으며 술잔을 기울이는 모습, 수영장에서 장난을 치며 웃고 떠드는 모습이 고스란히 담겼다. 며칠 후 한국의 한 병원 대기실 티비 앞에 모인 사람들 입에서는 탄성이 터져나왔다. 아니, 저 사람들 천씨 아들들 아니야. 며느리랑 근데 옆에는 누구야. 딱 보니 커플들인데.
순간 대기실 공기가 얼어붙었고 천말금의 얼굴이 그대로 화면에 고정된 듯 싶었다. 화면 속에는 웃고 있는 큰아들 선우와 정체 모를 여인 미란이 초밀착이 되어 연인 모드를 풍기고 있었다. 그 장면은 곧 전국으로 퍼졌다. 참한 큰며느리 정희 두고 어떻게 저렇게 철없는 짓을 하냐? 노인 환자들이 수군거렸고 간호사들은 눈치를 보며 고개를 저었다. 정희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하지만 가슴 속에서 무언가 뜨겁게 끓어오르는 것을 느꼈다. 며칠 후 정희의 핸드폰으로 낯익은 번호가 걸려왔다. 누나, 나야. 뉴스 봤어. 더는 참을 수가 없더라. 전화를 건 이는 정희의 친동생이었다. 어릴 적부터 누나의 고생을 지켜보며 가슴속에 한을 품고 살아온 그였다. 누나가 시집살이에 치이며 밤마다 눈물 훔치던 모습을 동생은 똑똑히 기억하고 있었다. 이제 그는 더 이상 어린 동생이 아니었다. 사업을 성공시켜 경제적 기반을 다졌고 세상과 맞서 싸울 힘을 가진 남자가 되어 있었다. 누나, 이제 그만 참아. 누나가 얼마나 희생했는지 세상은 다 알아. 내가 직접 움직일 거야. 그날 저녁 동생은 방송국을 찾아갔다. 태국에서 찍힌 영상을 구해 사본을 손에 쥐자 눈빛이 매섭게 변했다. 이걸로 시작이야. 그리고 매형의 뒤를 본격적으로 파헤칠 거야. 정희는 불안하면서도 묘한 안도감을 느꼈다. 그동안 홀로 맞서야 했던 일에 든든한 아군이 생긴 것이다. 어둠이 깔린 거실에서 인영과 미란은 여전히 달콤한 속셈을 나누고 있었지만 그들 머리 위로는 보이지 않은 먹구름이 몰려오고 있었다. 누나, 이제 우리 차례야. 이 집안 더는 마음대로 못하게 만들 거야. 그의 목소리는 조용하지만 단호한 전쟁 선언 같았다. 그날 밤 천말금은 티비 앞에 앉아 있었다. 화려한 자막과 함께 재방송이 흘러나왔다. 태국에서 만난 특별한 사람들. 화면 속에는 아들 정우와 인영이 그리고 낯선 여인 마지막으로 친근한 큰아들 선우까지. 네 사람이 웃으며 걸어다니는 모습이 적나라하게 잡혔다. 천말금의 손이 부들거렸다. 저게 뭐야? 정우가, 인영이가, 선우까지. 그녀는 늘 돈으로 사람을 쥐락펴락했지만 세상 인우는 돈으로 가릴 수 없었다. 아파트 복도에는 이미 수군대는 이웃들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아이고, 저 집 장남이 바람 피운다던데 착한 며느리를 두고 시모가 며느리를 쫓아내려고 작당했나 봐. 뒷말이 삽시간에 번졌다. 천말금의 세상은 순식간에 무너지고 있었다. 정희의 동생은 이 상황을 예견한 듯 신문 한 부를 탁자 위에 툭 던졌다. 일면 구석에는 여행방송 캡처 사진이 실려 있었다.
이제 시작이에요. 그의 차가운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 정희는 숨을 고르며 속으로 되뇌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했지 이젠 무너질 차례만 남았구나. 천말금은 벽에 기대어 헉헉거렸고 그 곁에서 인영의 미소는 순간적으로 굳어져 버렸다. 다음 날 아침 연한 햇살이 창문 사이로 스며들 무렵 정희의 친정집 거실엔 긴장감이 감돌았다. 정희의 남동생 정우는 정장 차림으로 앉아 있었다. 이제는 성공한 사업가로 자리 잡은 그는 누나가 시댁에서 받던 서름과 구박을 오래전부터 지켜만 봐야 했다. 누나, 이제는 내가 지켜줄 차례야. 정훈의 목소리는 단호했다. 탁자 위에는 두툼한 서류 봉투가 올려져 있었다. 안에는 방송국에서 직접 확보한 영상 원본과 시모와 인영의 의심스러운 재산 거래 내역, 그리고 선우의 부실 자료까지 들어있어 정희는 놀란 눈으로 동생을 바라봤다. 너 이걸 어떻게? 정우는 미소를 지었다. 그동안 준비했어. 누나가 더 홀로 버티지 않도록 그들이 가진 돈과 체면, 이제는 칼이 아니라 올가미가 될 거야. 창밖에서는 바람이 세차게 불어 나뭇가지가 흔들렸다. 그 소리가 마치 새로운 판을 깔리는 신호 같았다. 정희는 손끝이 떨렸다. 하지만 그 떨림은 두려움이 아니라 오랜 억눌림이 풀려나려는 희망의 떨림이었다. 화려한 등기부 문서와 방송 화면 캡처가 식탁 위에 뿌려진 그 밤 이후 패배한 듯 보이던 인영과 미란 사이에도 균열이 생겼다. 미란은 인영을 바라보며 속삭였다. 너 나만 이용한 거지? 인영은 순간 웃음을 잃고 눈을 깜빡였다. 하지만 입술 끝에선 여전히 미소가 사라지지 않았다. 내가 널 이용하려는 건 아니었어. 그저 너 역시 알고 동참한 거잖아. 미란은 비웃음을 터뜨렸다. 딱 내가 알던 너야. 사람을 수단으로 보는 너의 모습을 잠시 잊고 있었네. 인영은 고개를 조금 숙였다. 속으로는 미란을 이용한 자신이 조금도 미안해하지 않았다. 그래, 지금은 필요하니까 끌고 다니는 거지. 언제든 다리가 흔들리면 버릴 수 있는. 하지만 미란의 눈에는 문득 냉소가 아닌 자조의 웃음이 스쳤다. 잘 사는 집으로 시집간 인영의 처지가 뒤안길로 처박히려는 순간을 앞에서 감상할 수도 있다는 사실에 그 둘 사이의 침묵이 방 안의 공기처럼 무거웠다. 그리고 그 무거운 침묵 끝에는 두 사람의 동맹은 이미 끝나버린 듯 보였다. 거실 중앙 테이블 위에 한 장의 두툼한 서류 봉투가 탁 하고 내려앉았다. 정희는 그동안 눌려왔던 목소리를 처음으로 높였다. 어머니, 이게 뭔지 아시겠어요? 천말금은 미간을 찌푸리며 서류를 잡아들었다. 그 순간 눈빛이 흔들렸다.
다름 아닌 세상을 떠나기 전에 남편이 남긴 건물 서류다. 건물명의 변경증서, 소유주는 이정희로 적혀 있었다. 아버님께서 제게 맡기신 거예요. 오 년 동안 병상 곁을 지킨 게 저였으니까요. 제가 우리 집을 지킬 사람이라 믿으셨던 거죠. 시모의 입술이 파르르 떨렸다. 말도 안 돼. 그건 내 건물이야. 내가 모은 재산인데. 정희는 흔들림 없는 눈빛으로 응시했다. 아닙니다. 어머님께서 쌓으신 건 돈이지만 아버님께서 남기신 건 믿음이에요. 이제 그 믿음으로 전 제 가정을 지킬 겁니다. 옆에서 선우는 당황해 눈만 굴린다. 정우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땀을 훔쳤다. 인영의 얼굴은 하얗게 질렸고 미라는 아예 고개를 떨궜다. 방 안에 흐르던 공기, 마치 오래 눌러왔던 뚜껑이 벗겨지듯 팽팽한 긴장이 끝에 정희의 목소리가 천천히 울려 퍼졌다. 이제부터 저도 지지 않겠습니다. 밤은 깊었지만 거실 불빛은 꺼지지 않았다. 첫말금은 여전히 서류를 움켜쥔 채 믿을 수 없다는 듯 중얼거렸다. 이게 어떻게, 이게 왜 네 앞으로. 정희는 차가운 숨을 고르며 한 발 앞으로 나섰다. 그리고 단호히 말했다. 어머니, 저는 이 집안의 며느리로서 할 만큼 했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제 인생을 허비하지 않겠습니다. 선우 씨와의 결혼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탁자 위에 놓인 또 하나의 서류, 이번엔 이혼 서류였다. 순간 방 안은 얼음장처럼 싸늘해졌다. 선우는 손사래를 치며 버둥거렸다. 정희야, 그건 좀 다시 생각해봐. 하지만 정희는 눈길조차 주지 않았다. 인영과 미라는 입가에 희미한 웃음을 띄었으나 곧 드러난 건물 서류 앞에서는 그 웃음도 쓴물처럼 굳어졌다. 첫말금은 두 손을 떨며 소리쳤다. 이 집을 지키려는 게 나였는데 결국 날 내쫓으려는 거냐. 정희는 담담히 대꾸했다. 아닙니다. 저는 제 삶을 지키려는 겁니다. 그 순간 집안 가득 메아리친 이 말은 마치 오래 묶여있던 사슬을 끊는 쇳소리 같았다. 첫말금의 눈동자가 흔들리며 무너져 내리는 듯 주저앉았다. 한 세대를 지배했던 집안의 권력자, 그 위엄은 이제 더 이상 빛을 발하지 못했다. 그리고 정희의 결연한 뒷모습이 어두운 집안을 뚫고 새벽으로 향해 걸어나갔다.